아유, 우리, 우리 이영표 감독님한테
가자 가자 가자.
자,
우승이라는 걸 안겨드리자.
아니야, 아니야. 지금 우승 얘기할 때가 아니라고.
아, 진짜?
네.
왜?
자,
생각이 달라.
우리랑?
자,
응.
생각이 달라? 우리가 생각이랑 달라? 어떻게?
자, 빨리.
그게 아니고, 자, 봐봐.
감독님 말씀 드려.
이게 뒤에, 허경이가 뒤에 있는 게 되게 위험해. 이 허경이가 장점이 뭐야? 스피드지.
네.
이렇게 있으면은 이 사람 앞에 공간이 많잖아.
네.
상황이 조금이라도 찌그러지잖아. 이렇게 앞에 나가서 바로 여기서 툭 치고 뛰어갖고 이렇게 올 수 있는 상황이야.
음, 바로 뛰어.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되게 위험해. 허경이가 뒤쪽에 있는 게. 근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볼이 가잖아. 그래서 이 사람이 들어와서 여기 잡는 순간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가는 거야. 이해가?
네.
응? 일단은 기본적으로 봐봐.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을 좀 잘 생각하면 상대는 지금 첫 경기를 졌어요. 오늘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만 사 강에 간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한 거야.
지면은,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정신적으로 준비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음.
난 그걸 확 느꼈어.